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은 본문 4절 말씀의 상반부에 나와 있는 말씀을 인용을 해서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 자, 이 깨닫는 마음, 그리고 우리가 어떤 물체, 사물들을 보는 이 눈, 그리고 어떤 소리, 음성을 듣는 이 귀는 단순히 지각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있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 아니하셨느라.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문 2절과 3절에서 애굽에서 출애굽의 사건과 홍해 바다를 건너가고 그리고 이제 광야에서 40년간 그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그 많은 이적과 기적들을 그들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런 하나님의 마음, 자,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니까, 단순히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에서 깨닫는 어떤 마음들, 그리고 어떤 것을 보는 눈, 듣는 귀, 이것은 단순히 지각 능력만을 의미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라, 물론 그런 기본적인 의미도 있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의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제 깊이 깨닫고 이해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분별하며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험하는 그런 영적인 능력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지난주 우리가 상고했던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히셨다라고 하는 것과 관련을 해서 말씀을 우리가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권능이 임함으로 하갈의 영적인 눈이 밝혀졌고 그 결과로 하갈은 이제 하나님의 권능이 그에게 임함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그것은 곧 하나님의 권능이 하갈에게 임하였다라는 그런 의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로 하나님의 권능이 하갈에게 임함을 통해서 샘물을 보게 되었죠. 자, 그 샘물을 그녀가 보고 그것을 찾아서, 그래서 아들 이스마엘이 물이 없어서 죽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에서 아들 이스마엘이 그 물을 마심을 통해서 마침내는 그 이스마엘의 장래를 결정짓게 되, 곧 하나님께서 그가 장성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권능이 하갈에게 임함을 통해서, 하갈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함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그 하갈의 이제 영적인 눈이 띄어짐을 통해서 샘물을 찾게 되었고, 그리고 아들이 죽어가는 아들이 그 물을 마시게 되어짐을 통해서 생명이 연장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지난주 상고했던 창세기 21장 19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하갈의 눈을 밝히셨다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하갈의 눈이 밝아짐을 통해서 이제 어떤 것일까? 하갈에게서 필요한 것, 그것은 곧 아들 이스마엘이 물이 없어서 죽게 되어지는, 자, 그러한 현실 속에서 샘물을 찾게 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4절에 나오는 이제 보는 눈과 일치되어지는 것이니까 하갈의 눈을 밝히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과 그리고 오늘 본문의 4절에서 보는 눈, 자, 그 의미가 일치가 되어지는 것이죠. 물론 이제 하갈의 경우와 조금 차이는 있지만, 자, 보는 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자, 하갈에게도 하나님의 그 권능이 임해서 이제 그녀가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리고 아들 이스마엘이 물이 없어서 죽어갈 때 그에게 아들 이스마엘의 생명을 이제 살려주시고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녀와 함께 해주셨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이 보는 눈, 자, 이 보는 것은 바로 보이는 현상 이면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이제 분별하는 그러한 능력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출애굽의 사건과 그리고 홍해 바다를 건너가게 하실 때 일으킨 그 기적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눈으로 목격하면서 체험을 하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과 이적을 그들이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후에 그리고 광야 생활에서의 그 40년간 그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정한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 의미를 깨닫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3절과 4절 보게 되면 큰 시험과 기적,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이 체험을 했어요. 그럼에도 그들은 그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은 참되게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 깨달음을, 깨닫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아니했다라는 것을 또한 4절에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이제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한 것이죠. 그 깨닫지 못한, 그러니까 깨닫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아니한 것은 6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할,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그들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 깨닫는 마음. 마태복음 우리가 참고 관련 말씀으로 보게 될 테이지만 마태복음 13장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자, 마음이 완악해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짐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지 못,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짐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다니까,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는 하나님께서 은혜로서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하나님께서 주지 않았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자, 그 영적인 그 깨달음, 그것은 곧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그 주권에 달려있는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하게 우리가 깨닫고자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지각적인 그 능력, 내가 어떤 것을 사물을 볼 수 있는 어떤 눈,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어떤 청각적인 능력, 자, 어떤 내가 뉘우치고 어떤 깨닫는 그런 생각, 이성, 그런 것으로만, 그런 지각의 능력으로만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초월적인 은혜가 주어짐으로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제 개인적인 고백이지만 나의 과거 그 삶을 살아온 그런 환경, 자, 그런 환경들이 부족함이 없었음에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 자, 그런 영적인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런 영적인 분별력, 능력이 부족했다라는 것을 또한 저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초월적인 은혜가 주어짐으로 깨닫는 마음이 생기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지난주일 설교 말씀에서 이제 하갈이 죽어가는 그 이스마엘을 위한 그런 물이 없을 때, 그리고 하갈 자신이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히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갈의 그 눈을 밝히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갈의 절박한 삶에 하나님의 그 권능의 초월적인 힘이 임하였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은 영적인 현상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주는 그런 일상적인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본문의 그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는 단순한 감각 능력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그 권능의 역사가 드러나는 초월적인 능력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인용을 해서 알 수 있듯이 마태복음 13장 15절에 보게 되면 마음이 완악한 사람에게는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완악해짐으로 인해서 그들이 듣기는 들어도 보기는 보아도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지난주에 상고했던 하갈은 하나님의 그 권능이 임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죠. 그러므로 본문 말씀에 나온 깨닫는 마음 그리고 보는 눈, 듣는 귀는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본문 6절 말씀은 4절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깨닫는 마음과 그리고 보는 눈, 듣는 귀가 주어지지 않는 것과 직접적으로 관계됩니다. 그러니까 4절 말씀에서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 자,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 주시지 않은 목적은 4, 6절 말씀에 있는 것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 마침내는 하나님이 그들의 여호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하나님의 기적과 인도하심을 경험하였음에도 하나님을 깊이 이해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아직 완전히 받지 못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6절 말씀에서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4절과 6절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바로 본문 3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이적과 큰 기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눈으로 그들이 보고 경험했음에도 여전히 이제 모세를 통해서 맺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을 마음에 새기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곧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참고 관련 말씀으로 보아서 알 수 있듯이 마음이 완악해짐으로 그들이 보긴 보아도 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참된 뜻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깨닫는 마음과 그리고 보는 눈과 듣는 귀를 하나님께서 왜 안 주셨겠습니까? 안 주셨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서, 주권적인 은혜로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알도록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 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허락지 아니했다라는 것이죠. 지금까지의 말씀을 다음에 한 가지 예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자녀가 이제 부모님에게 혼난 후에 그 자녀가 마음이 완악하지 않다라고 하면 자신을 혼내는 그 부모님의 진정한 뜻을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가 그 혼나는 그 순간에 부모님이 화를 내고 혼내는 그것을 이제 그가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엄마가 아빠가 나를 이렇게 혼내는 것은 나에게 이렇게 바른 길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다라는 그런 깨닫는 마음이 이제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부모님을 새롭게 보는, 자, 엄마는 아빠는 나를 가르쳐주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부모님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마음이 완악해지지 아니할 때. 자, 오늘 우리는 하갈의 눈이 열려진 사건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 듣는 귀를 은혜로 주신 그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그 목적은 바로 초월적인 능력을 힘입어서 살기를 원하는 그런 초월적인 능력을 힘입어서 살기를 그 의도하는, 자, 그것만을 결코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니까 신비적인 믿음을 이제 갖는 것을 결코 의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것은 본문 마지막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어떻게 그들이 그런 영적인 능력을 갖게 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들의 마음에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영적인 들을 수 있는 귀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물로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 본문 9절 마지막 9절 말씀의 첫 단어 어떤 말로 시작합니까? 접속사 그런즉이라고 하는 접속사로 시작하죠. 1절에서부터 8절까지의 그 말씀에 대한 결론의 말을 끌어내기 위해 사용되어진 그런 결과절을 이끄는 접속사이죠. 다시 말해서 그러므로 말씀을 순종하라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순종하면 모든 일에 형통케 되어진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보게 되고 듣게 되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그 약속, 형통케 되어지는 그 형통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진다는, 어떨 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깨닫는 마음이 주어지고 보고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말씀들은 바로 우리를 신비적인 신앙으로 이끄는 것이 결코 아닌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지켜 행하는 그런 삶으로 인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일상적인 삶 속에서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형통의 삶이 형통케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는 것이죠.
오늘 9절 다시 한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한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깨닫는 마음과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능력들, 하나님의 일들을 보고 깨닫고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어떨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말씀을 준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러한 영적인 능력과 분별력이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말씀 순종의 삶만이 바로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 듣는 귀를 이제 주어지게 한다라는 것이죠. 끝으로 다니엘서 12장 10절과 8절의 말씀을 인용을 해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12장 10절과 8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회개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들은 깨달으리라. 바로 지혜는 곧 예수 그리스도죠. 자, 마음이 완악하고 악할 때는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다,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악한 사람은 깨닫지 못하되, 그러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지혜는 곧 예수 그리스도, 바로 지혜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모시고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분별하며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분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때 바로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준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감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마음, 분별할 줄 아는 마음, 그런 마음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깨닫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의 삶이 온전한 믿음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